안녕하세요. 청년 최고위원 후보 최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부울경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는 위대한 사람을 배출했습니다. 바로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저는 서울의 봄이 상영됐을 때 윤재옥 원내대표가 반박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우리는 하나회를 청산한 정당이다. 김영삼 대통령이 남긴 위대한 유산 민주주의는 우리 보수 정당이 그렇게 흡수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 삼일 저도 국회에 갔습니다. 저 국회에 가보니 장갑차가 앞에 있더라고요. 전 그 장갑차를 보면서 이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중국의 자유를 위해 천안문 앞에 선, 천안문 앞에 탱크 앞에 선 한 남자가 생각났습니다. 오히려 그게 자유를 파괴하는 길입니다. 저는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지 않을 때 내 자유가 존중받는 법입니다. 소극적 자유, 에드먼드 버크 보수주의자가 말한 질서 속의 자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자유를 존중받기 위해서는 타인을, 타인의 자유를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난 티케이 전당대회에서 전한길 어떻게 했습니까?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지 않았습니까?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전한길이 자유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한길이 외치는 계몽령, 윤어게인 아닙니다. 김건희 어게인입니다. 윤어게인이야말로 건희 어게인입니다. 명태균에게 여론조사 작업 지시하고 국정농단한 김건희가 돌아오는 겁니다. 보수 여러분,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김건희는 종북 목사에게 디올백을 받으며 보수의 힘으로 탄생한 정권이지만 그들의 비위를 받쳐줄 뿐 본질적으로 그렇지 않다. 진보의 오야붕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유의 적 전한길에게 토론을 신청합니다. 오늘 어제 제가 전한길 선생님에게 토론 신청했습니다. 답이 없더라고요. 기사를 찾아보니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전한길 씨에게 토론을 신청합니다. 타인의 자유를 너가 파괴하는 거라고. 계몽령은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것이고 윤 어게인은 건희 어게인이라고 토론을 신청합니다. 제가 김영삼을 자유를 지키는 수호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